자, 9번이야. 뭐 상당히 좀 난해해 보이긴 해. 좌표를 대충 여기를 1,0 주고 여기를 뭐 a, 0으로 잡았어. 그리고 기울기들이 m이고 평행하다는 말이 있네. 예. 그 다음에 어디가 꼭지점을 P라고 하고 있어. 여기가 꼭지점인가 봐. 그럼 여기 좌표를 굳이 잡자면 뭐 2분의 a 플러스 1, 뭐가 되겠지. 잠시 후에 구해보고. 예? 그러니까 1하고 a 가운데니까 그렇지. 가운데 있으면 중점 생각해서 여기 좌표는 2분의 a 플러스 1이겠지. 더해서 2로 나눴잖아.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면서 이거 식을 먼저 잡아보자. 얘가 기울기가 m이면서 1,0을 지나. 그리고 얘가 기울기가 m이면서 a, 0을 지나. 자, 그래서 1차 함수 두 개는 잡아놨어 지금. 그리고 또 해야 될 작업은 얘가 최고차항이 1인 2차 함수래. 절편 두 개나 가르쳐주면서. 그럼 y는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a라는 식을 세울 수가 있지. 그럼 먼저 해야 될 작업은 우리가 q의 좌표를 한번 찾아보자. Q는 얘랑 얘가 만나는 점이니까 같다고 놓고 연립을 해야 돼. 연립했고 이항을 하자. 전개는 안 할게. 문자가 많으니까. 그래서 이 공통인수 보이잖아. x-1로 묶었어. 그럼 x는 1 또는 a 플러스 m인데 여기가 바로, 여기가 교점 중에 1이잖아. 여기가 바로 a 플러스 m인 지점이지. x좌표가. 그래서 여기 좌표가 a 플러스 m인 거야. 그 다음에 잡을 수 있는 게, 이 길이도 잡을 수는 있네. 당연히 뭐 길이는 m으로 써놓을 수가 있긴 하겠지. 그 다음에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게 F2인데 F2야 뭐 여기다가 대입해보면 되잖아. F2는 되게 쉽지. 1 곱하기 2 마이너스 a니까 2 마이너스 a가 되네. 1번 기역은 맞았고. AR의 길이를 잡아내래. AR. AR의 길이는 관계식을 하나만 더 찾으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여기 좌표를 알고 그래서 선분 AR의 길이는 A 플러스 M이라는 이 좌표 여기서 1을 뺀 만큼이겠지. 요거 구하면 되거든 지금. 관계식을 하나 잡기 위해서 이제 꼭지점이 필요할 것 같아 여기. 그래야 기울기 M이랑 관계 지어서 식을 하나 더 구할 수가 있거든. 자, 이 2분의 A 플러스 1을 대입 좀 할게. 어디다가 여기 2차 함수 보이지? 완전 제곱식 묶어봐도 되지만 그냥 대입을 하는 쪽으로 할게. Y는 2분의 a 플러스 1 빼기 1, 2분의 a 플러스 1 빼기 a지. 그럼 y는 2분의 a 마이너스 1이 되네. 곱하기 2분의 여기가 2분의 a 플러스 1이고 빼기 2분의 2a잖아. 그러면 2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니까 정리를 살짝 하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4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의 뭐 제곱이라는 식이 하나 탄생을 하네. 자, 그래서 이제 꼭지점의 y좌표 구했어. 이건 표준형으로 만들어서 찾아도 돼. 시간 절약을 위해서 이렇게 찾았고. 그러면 BP의 기울기가 m이잖아. 그럼 기울기를 구하자고. X의 증가량, 이 BP 여기 보이지? 두 좌표 BP, BP로 기울기 구하자고. 여기랑 여기로. 자, X의 증가량은 뭐 A에서 2분의 A 플러스 1을 빼면 되고, Y의 증가량은 0에서 0에서 얘를 빼다 보니까 얘가 플러스로 바뀌겠지. 이렇게 기울기 구했어. 그게 M이야. 근데 이제 일단 4를 좀 곱해서 정리하자. 4a 빼기 2a 빼기 2분의 분모 분자에 4 곱하는 중이야. a-1의 제곱이 되네. 자, 그러면 분모가 2로 묶이면서 이렇게 이쁘게 정리가 되네. 그러면 a는 어차피 1이 아니니까 이거 하나 정도는 약분을 할 수가 있잖아. 그래서 m이 2분의 a 빼기 1이 되는 거지. 그러면 2m은 a-1이라는 관계식을 하나 더 찾았어. 아주 중요한 관계식이지. 왜냐면 이제 AR의 길이가 우리는 필요하거든. 근데 AR의 길이는 일단 A라고 정리하면 A는 2m 플러스 1이잖아. 여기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2m 플러스 1 플러스 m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이게 사라지지. 그래서 3m이 되지. 구했어. 자, 그 다음에 이제 BRQ의 넓이를 계산해보자. BRQ는 밑변이 M이었어.
그럼 높이만 좀 따로 구해보자. 좀 높이도 불결해. 굉장히 불결한 식이고, 관계식은 있으니까 충분히 해결할 수는 있을 것 같아. 먼저 이 R의 x좌표랑 이 Q의 x좌표가 똑같으니까 이 좌표부터 좀 정리하자. 문자가 너무 많아 지금. 그럼 A는 요거 여전히 이용하자. 요거 2m 플러스 1, 여기다 2m 플러스 1 넣으면 여기는 3m 플러스 1,0인 거야. 그러면 다시 이제 Q에 대입을 하면 여기다 대입을 할게. 여기 1차 함수도 지나고 있으니까. 그럼 y는 m x좌표 대입하면 y좌표가 구해지니까 높이가 구해질 거야. 3m 플러스 1 빼기 1이네. Y는 여기 사라지고 3m의 제곱이 되네. 그럼 이 좌표는 결국 3m 플러스 1, 3m의 제곱이 돼. 자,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자. 이 삼각형의 넓이를 지금 줬어. 근데 일단 식은 잡아놓고 넓이랑 같다고 줘야 되니까. 이 삼각형의 넓이는 지금 밑변이 m이야. 높이는 얘 y좌표는 요거지, 요거. 3m의 제곱이지. 나누기 2 해보면 밑변 곱하기 BRQ 맞지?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한 게 2분의 81이래. 그러면 여기 없어지고 3m의 세제곱이 81이야. m의 세제곱은 27이 되겠지. M이 얼마야? 3이 되거든. M이 3이라는 걸 이 넓이를 관계식을 찾으면서 찾았고, M이 3이래. 다시 이 관계식을 잘 keeping해 놔야 돼. 그래서 A는 그럼 6 플러스 1이 되니까 7이 되지. 그래서 더해보면 10이 맞아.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돼야 되는 거야.